자, 우리 친구들 수의 범위와 어림하기 일 단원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수의 범위는 앞에서 살펴보았고요. 자, 두 번째 파트로 넘어와가지고 여기서는 어림하기라는 것을 또 새로 배우게 됩니다. 어림, 정확하지 않은 것을 대략 얼마 정도 된다라고 표현하는 것을 우리가 어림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죠. 색종이가 필요해서 문구점에 갔는데 색종이가 나는 다섯 장만 있으면 되는데 문구점에서는 열 장 단위로만 판매를 한답니다. 그럼 선생님 어떻게 해요? 열 장을 사야 되겠죠. 다섯 장 필요한데 열 장을 사야 한다. 자, 우리가 어떠한 수를 구하고자 하는 자리려, 구하고자 하는 자리로 나타낼 때, 구하고자 하는 자리로 나타낼 때 우리가 십으로 올려서 나타내는 것을, 윗자리에 일만큼을 올려서 나타내는 것을 우리가 올림이라고 표현을 해줍니다. 예를 들어서 삼백오십칠이라는 수가 있어요. 몇백 몇십까지 나타내라고 합니다. 삼백오십칠이라는 수를 몇백 몇십으로 나타내요. 그럼 삼백오십칠은요, 삼백오십과 삼백육십 사이에 있는 수죠. 삼백오십이라고 표현할까요? 삼백육십이라고 표현할까요? 삼백육십이라고 나타내야 되겠죠. 오십보다는 큰 수니까. 그치? 오십칠이라는 수가. 그래서 삼백오십칠을 삼백육십으로 표현한다. 일의 자리 숫자를 윗자리, 십의 자리로 올려서 표현을 해준다. 이것을 우리가 올림의 방법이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어때? 간단하죠? 좀 생소한 그런 개념이기도 하지만 선생님이랑 같이 내용을 보다 보면 아하, 이게 올림이구나 라는 것을 감을 잡을 수 있을 겁니다. 들어가 볼까요? 자, 올림 알아보기입니다. 올림, 올려서 나타낸다는 뜻이야. 그냥 구하고자 하는 자리를, 구하고자 하는 자리의 아랫자리 수를 윗자리에 일만큼 올려서 나타낸다. 자, 이백팔십사라는 수가 있어요. 십의 자리까지 나타내기 위하여 어느 자리까지? 십의 자리까지. 구하고자 하는 자리가 십의 자리야. 그럼 십의 자리면 그 아랫자리 숫자 사를 윗자리에 일로 올려서 나타낸다고. 그럼 이백구십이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죠. 자, 십의 자리 아래수인 사를 십으로 보고 이백구십으로 나타낼 수 있다. 이렇게 구하려는 자리 아래수를 올려서 나타내는 방법을 올림이라고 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올림하여 십의 자리까지 나타내기. 이백팔십사, 십의 자리까지 나타냅니다. 올림을 해서 그러면 일의 자리에서 올려주는 거야. 십의 자리까지 나타내려면 일의 자리에서 올림을 해주고 이백팔십사는 이백구십으로 표현을 해주는 것이 올림의 방법입니다. 그러면 이백팔십사라는 수를 이번에는 올림하여 백의 자리까지 나타내 볼게. 백의 자리까지, 백의 자리까지. 그럼 이백팔십사는 어떻게 해요? 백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그 아래 자리인 십의 자리에서 올려서 나타냅니다.